안녕하십니까. 안세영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. 오늘 이백사십일 강은 다시 직장근로자나 임직원의 근로소득세 사대보험에 대해서 실제 구체적 계산 방법을 한번 다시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. 이것은 우리 안세재경저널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삼 일 표지에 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찰칵하시고요. 한번 정지화면을 보시죠. 그럼 제가 이렇게 칠판 다시 썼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정지화면을 보시면서 그냥 강의 들으셔도 됩니다. 자, 보시면 이게 이제 항상 월급에서 빠져나가는 것이고 또 굉장히 민감한 거예요. 또 이 세금은 일정한 연봉이 있고 거기서 소득공제를 뺀 나머지 차액에 대해서 다단계 누진세 올라가니까 그냥 사실 어떤 경우는 한 연봉 한 이천오백, 삼천까지는 면세점이라고 그래가지고 아예 소득세가 없습니다. 그러나 이 사대보험은 무조건 월급의 십팔 퍼센트쯤이 그냥, <clears throat> 그냥 무조건 강제적으로 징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, 차감 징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피해 나갈 수도 없고 없지도 않아요. 상당히 부담이 셉니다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많은 그 급여 받는 생활자들, 또 직장인들이 이제 고민을 하고 또 회사들도 고민을 하지만 고민한다 한다고 해서 어떤 피할 도리가 없는 필수적인 금융이다, 그런 얘기죠. 자, 먼저 근로소득세부터 생각해보면 이건 간이세액표로 매월 징수하는데 일 년 단위 연말정산하고 간이세액표에 의한 누진세율 계산액의 팔십 퍼센트 정도 아니면 백 퍼센트 이렇게 선택 후 결정하는데, 보통 이제 월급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니까 내 월급이 만약에 올라갈 것 같은 사람이면 이제 이렇게 해서 나중에 별 차이가 없게 하고, 내 월급이 내려갈 것 같은 사람이면 이제 팔십 퍼센트 정도로 해가지고 역시 차이가 없게 하고, 그냥 평균으로 갈 것 같은 사람은 백 퍼센트로 하면 되겠습니다. 비과세 되는 것은 식대나 자가운전 보조비 등 비과세가 된다, 그런 얘기죠. 국민연금은 기준월소득의 구 퍼센트를 반분해가지고 근로자 회사가 반씩 나와서 자, 부담해서 납부하는 건데, 이것은 이제 구 퍼센트로 돼 있고, 실제 국민연금은 만 육십 세 지나면 이제 육십이 살부터 나오기 시작합니다. 비과세소득은 제외하고 월 육십 시간 미만 근로자는 제외하게 돼 있다, 그런 얘기죠. 국민연금은. 세 번째로는 건강보험은 월소득의 육 퍼센트였었는데 문재인 케어 때문에 더 올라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어요. 이제 그래서 점점 월급에서 이 건강보험료가 팍팍팍 차감되는 게 확 느껴지고, 국민연금은 나중을 위한 저축으로서 자기가 나중에 환급받는 것이지만 이건 소모성이에요. 그래서 건강할 때는 아, 내기만 하는 거예요. 실제 내기만 해요. 젊은 사람들은. 월급 잘 받는 사람들은 건강하게 노력이 되니까 내기만 하고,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병원비를 엄청나게 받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. 혜택을. 대신에 이제 이것은 내가 보험료를 내지만 운이 좋게 건강하게 하면 이것은 그 행복한 것이고, 운이 나쁘게 병원에 가게 되면 이건 불운한 것이죠. 어쨌든 회사와 근로자가 반씩 부담하게 돼 있다. 그래서 비과세나 이런 건 제외한다. 이렇게 상동. 그 다음 고용보험료는, 세 번째로 고용보험료는 월평균 보수의 일 점 삼 퍼센트를 회사와 근로자가 역시 반씩 부담하고, 나머지 직업능력 개발료는 영 점 이오 내지 영 점 팔오 퍼센트인데 이것은 회사 전액을 부담합니다. 그래서 이 경우는 이제 고용보험이 고용을 보험해 주니까 육십오 세 이상이면 고용보험할 필요가 없다 해서 이제 필요 없고, 삼 개월만 단기 근무도 원래부터 단기니까 장기적 고용보험이 필요 없다 해서 X가 해당되지 않습니다. 산재보험은 사용자 전액 부담하는데 사업 종류별로 약간의 부담률이 영 점 몇 프로부터 이렇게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일용직 포함 모두가 가입 의무가, 왜냐하면 산재보험은 그 직장에서 갑자기 재해나 인적, 인재나 천재가 있어서 다치는 거나 이런 거를 보장해 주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이렇게 가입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비과세는 해당이 없고 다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사대 보험과 근로소득세 한번 일벌해 보는 것, 그래서 내가 부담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항상 느낌을 갖고서 아는 것이 중요하겠다, 그런 얘기죠. 고맙습니다. 안상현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.